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케이션팀의 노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케이션팀 구름입니다. 노은서 씨 안녕하세요. 이곳은 어디죠?
네, 여기는 샘솟는 집입니다. 구름씨, 평소에 커뮤니케이션팀을 제외하고 다른 부서 회원분들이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각 부서의 주요 사업들은 알지만 정확하게 어떤 업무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쵸. 본인의 부서를 제외하고는 다른 부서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서별로 업무 현장을 찾아가 인터뷰를 하면서 부서별 업무에 대해서 자세히 취재하고자 합니다.
아, 그렇군요. 샘집에는 어떤 부서들이 있나요?
네, 샘솟는 집에는 커뮤니케이션팀, 건강지원팀, 취업지원팀, 교육지원팀, 자립지원팀으로 총 5개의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어떤 부서에 찾아가 볼까요?
오늘은 로비층에 있는 커뮤니케이션팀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그럼 커뮤니케이션팀을 취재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좋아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커뮤니케이션팀 김나희입니다.
네, 김나희 씨, 혹시 리셉션에서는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리셉션은 회원분들의 출퇴근 및 방역을 관리하고 회원분들을 환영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리셉션에서는 회원분들을 반갑게 환영하고 출퇴근 관리를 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김나희 씨는 출근하셨을 때 리셉션에서 환영을 해주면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제가 태화샘솟는 집에 속해 있는 기분이 들어서 즐겁게 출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커뮤니케이션 팀으로 들어가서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지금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지금 어떤 업무 하고 계신 걸까요?
아, 네, 한글 파일로 내일의 1, 2, 3지 업무 작성하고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1일 샘지가 뭔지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1, 2, 3지는요, 부서별 주요 업무, 취업한 회원 소식, 내일 모임, 기타 공지사항 등 샘집 공동체에서 함께 나눠야 할 소식들을 매일매일 만들어서 각 부서별로 게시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군요. 1일 샘지는 샘솟는 집의 일일 소식지라고 보면 되겠군요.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그러면 평소에 1일 샘지 업무 자주 하시나요?
아, 네, 자주 합니다.
혹시 평소에 1일 샘지 업무를 즐겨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타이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타이핑하는 걸 좋아하신다니 적성에 딱 맞는 업무 같네요. 업무 중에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혹시 지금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나요?
커뮤니케이션 팀에서는 샘솟는 집의 유튜브 채널인 샘튜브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로 영상에 달린 댓글을 확인하고 답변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커뮤니케이션 팀은 샘튜브와 관련해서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커뮤니케이션 팀에서는 전반적인 샘튜브 채널 관리, 그리고 영상 촬영 및 편집, 썸네일 제작, 영상 검수, 영상 업로드 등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댓글 확인 업무도 있어요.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혹시 샘튜브 관련된 업무들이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샘튜브에서 회원과 직원이 함께해서 좋았습니다. 유용한 정보 얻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와 지금 어떤 업무 하셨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커뮤니케이션 팀 정지윤입니다. 저희는 지금 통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아주 중요한 업무를 하고 계시네요. 혹시 그렇다면 어떤 활동들을 통계 작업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부서 경험기간, 업무일지, 프로그램 일지, 신규 상담 일지 등 샘집에서 활동하는 전반의 내용들을 통계화하는 작업을 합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통계 업무를 하면서 정지훈 씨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부서 업무를 알 수 있고 자료를 정리하는 실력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지훈 씨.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남은 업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늘은 커뮤니케이션팀 업무 현장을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하면서 커뮤니케이션팀은 어떤 업무들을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커뮤니케이션 팀의 업무를 정리하자면 리셉션, 오늘의 샘지, 샘튜브 각종 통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회원으로 등록하기 위한 전반의 절차를 담당하고 있고 등록 전 부서를 경험해 볼 수 있는 부서 경험 기간까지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어떤 부서를 인터뷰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 부서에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면서 태화 샘솟는 집의 다양한 모습들을 담아볼 예정입니다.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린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